아유, 감사합니다. 동래시장입니다. 해장하러 왔습니다. 아, 죽겠습니다. 지금 목소리만 들어도 약간 걸걸하게 <clears throat> 목이 좀 잠겼어요. 낮에 하도 달려갖고. 아, 동래시장에 칼국수집 진짜 많잖아요. 근데 저는 여기만 옵니다. 와이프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한 오 년 전 그 이전부터 계속 단골이었거든요. 원래는 요 앞쪽에 있던 곳이었는데 지금 이쪽으로 자리를 옮기게 됐죠. 여기 맛있습니다. 다른 곳도 맛있지만은 저는 여기만 옵니다. 일단 좀 먹을게요. 아, 죽겠다. 음. 어. 아, 속이 확 내려가는 게, 어제 명장회관에서 오리꼬리네랑 현진이랑 만나갖고 죽어나 마셨거든요. 일 차에서만 한 열다섯 병 마신 것 같은데, 와, 애들 잘 마시대요. <laughs> 나 그렇게 잘 마신지 깜짝 놀랐네. 일 차 먹고 또 이 차 가서 노래도 불렀는데, 아, 노래를 잘하더라고 애들이. 뭐 현진이는 원래 래퍼 출신이기도 하니까 오리꼬리는 노래 잘하고, 조만간 뭐 제 채널에서 볼 수 있기도 한데, 하, 집에 오니까 세 시였나? 결결되는 거예요. 막 속도 뒤집어지고, 아, 해장해야겠다, 해장해야겠다 싶어가지고 여기 왔죠. 동래시장에 있는 전통 칼국수. 시장 안에 칼국수 집이 워낙 많아갖고 뭐 어디가 최고다, 여기가 제일 맛있다 그런 말은 못 하겠는데, 여기만의 메뉴가 있거든요. 오늘은 칼국수 먹었는데 장칼국수 혹은 장수제비 그것 맛있거든요. 그리고 양도 엄청 많거든요. 남자 혼자 와가지고 장칼국수나 혹은 장수제비, 거기 김밥 한 줄까지 먹으면 배 터질 겁니다, 진짜로. 음. 멸치 육수가 진짜 어우 깔끔하게.
아, 해장은 해야겠는데 짬뽕이나 국밥은 좀 부담스럽고 뭘 먹을까 뭘 먹을까 고민 고민 하다가 이제 칼국수인 거죠. 옳은 선택인 것 같아요. 살아나고 있습니다. 오늘은 네 시쯤에 와가지고 그나마 좀 조용히 먹고 있는데 점심에는 여기도 항상 손님 많거든요. 테이블 꽉 차고. 아, 음. 진짜 오늘은 살라고 왔기 때문에 뭐 칼국수가 어쩌고 저쩌고 하는 말은 잘 안 하겠는데 맛있습니다. 여기는 제 입맛에 딱 맞는 칼국수라서 동래시장 오시면 한 번쯤 먹으러 좋습니다. 보리꼬리네도 현지를 해장 잘하고 우리 가끔씩보다 내가 좀 해롭네. 너무 잘 먹는다. 아.